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. 가야고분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. 가야고분군은 일 세기부터 육 세기까지 이어진 가야 문명의 고분들로 동아시아 역사에서 독창적인 문화와 수평적 관계를 보여주는 귀한 유산이에요. 이로써 한국은 총 열여섯 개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보유하게 됐습니다. 경주 불국사, 창덕궁, 해인사 장경판전 등과 함께 이번 가야고분군까지 더해져 우리 역사의 가치를 세계에 더 알리게 되었죠. 또한 서울 경복궁 앞에 있는 조선시대 의정부 터가 역사유적광장으로 새롭게 개방되었습니다. 도심 속에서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우리의 문화유산, 정말 자랑스럽죠? 앞으로도 세계에 널리 알리며 잘 보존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